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알쓸시용 은나쌤이에요. 자, 우리는 오늘 블랙 컨슈머라고 하는 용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구매한 상품을 문제 삼아 마치 피해를 본 것처럼 꾸며 악의적인 민원을 제기하며 또 보상을 요구하는 그러한 소비자입니다. 원래 consumer가 소비자란 뜻이고요. 그러니까 블랙 컨슈머, 조금은 좀 나쁜 그런 consumer, 소비자를 의미하는 말일 텐데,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상품 때문에 피해를 극심하게 봤다며 보상금을 요구한다거나 이, 이미 이 상품을 한참 동안 사용해 놓고 나중에 다시 와서 교환이나 환불을 요구한다거나, 또 심지어는 어떤 식품에 이물질, 벌레나 뭐 등등의 이물질들을 넣어서 악의적으로 보상금을 요구한다거나 이런 어떤 행위들이 블랙 컨슈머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대형 유통업체가 환불 및 보상 기준을 무시하고 무조건 보상해달라며 떼를 쓰는 막무가내형 고객, 이른바 블랙 컨슈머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내용들 오늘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이렇게 악의적인 민원을 제기하거나 보상을 요구하는 그러한 나쁜 소비자를 오늘 공부했었죠. 바로 블랙 컨슈머였습니다.